도마복음, 비밀이 아닌 신비를 말하다. 안녕하세요. 생명의 바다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감리교신학대학교의 심광섭 명예교수님의 통찰력 있는 글을 함께 짚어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바로 우리에게는 조금 낯설지만 흥미로운 문서, 도마복음입니다. 일. 살아있는 예수의 은밀한 말씀을 해석한다는 것. 도마복음은 자신을 살아있는 예수의 은밀한 말씀이라고 소개합니다. 여기서 은밀한 말씀을 보통 비밀스러운 말씀이라고 번역하죠. 쉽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뜻인데요. 이 은밀함 때문에 도마복음은 교회 안에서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운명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 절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이 말씀들의 해석을 발견하는 자는 누구든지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즉, 이 말씀의 생명력은 감추어져 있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교수님은 이 말씀이 폐쇄적인 공동체 안에서만 통용되는 비밀이 되어서는 안 되며 해석을 통해 오늘 이 자리에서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해석은 단순한 개인의 깨달음이 아니라 현재 지구 안에서 함께 공생하는 생명이 처한 위기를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는 지점까지 나아갑니다. 바로 지구적 생명신학의 관점인 거죠. 이. 비밀과 신비, 무엇이 다른가? 교수님은 이 은밀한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우리가 혼동해서 사용하는 비밀과 신비라는 두 단어를 대조하여 설명합니다. 먼저 비밀은 말 그대로 감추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비밀 결사, 비밀 경찰처럼요. 비밀 조직에 들어가면 자신을 위장하고 외부와의 관계를 단절해야 하며 그 비밀은 오직 그것을 아는 사람들만의 이익을 목적으로 합니다. 비밀은 본질적으로 폐쇄적입니다. 반면 신비는 정반대입니다. 신비는 감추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신비가 드러날 때 어두운 것이 밝혀지고 거짓이 폭로되며 악의 실체가 드러난다고 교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신비는 특정 집단의 이익 추구가 아니라 공동의 선을 추구합니다. 삼. 계몽주의가 신비를 벗겨내다. 왜 우리가 신비라는 말을 잃어버렸을까요? 교수님은 그 이유를 서구의 계몽주의에서 찾습니다. 존 로크, 칸트로 이어지는 합리주의자들은 기독교의 합리성, 이성의 한계 안에 있는 종교를 추구하면서 종교에서 상징과 신비를 고스란히 벗겨냈습니다. 세상은 놀라움, 신비, 감탄이 사라진 채 경험 가능하고 평범하며 측정과 예측이 가능한 대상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일부 정통주의자들은 신비를 초자연적인 교리로 만들어 증명하려 했지만 그들의 담론 역시 텍스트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만 통용되는 폐쇄적인 담론이 되고 말았습니다. 물질 세계를 멀리하고 탈물질화된 초자연주의적 게토에 갇혀버린 겁니다. 교수님은 우리말 성경마저도 그리스어의 하느님의 신비를 비밀로 번역한 것이 아쉽다고 지적합니다. 사. 신비는 알수록 더 깊어진다. 마지막으로 신비는 수수께끼와도 아주 다릅니다. 수수께끼는 한번 풀고 나면 그 실체가 다 밝혀져서 매력이 사라지죠. 하지만 신비는 자신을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아직도 드러나지 않은 힘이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무탄 바다나 깊은 연못에 비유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신비는 아예 모르기 때문에 신비가 아닙니다. 이미 어느 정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알면 알수록 더 모르는 게 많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신비인 것입니다. 교수님은 인간은 즐거움이나 행복 없이도 살 수 있지만 신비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맺은 말 생명의 신비를 찾아서. 심광섭 교수님은 바로 이처럼 비밀이나 은밀과는 다른 함의를 지닌 신비의 뜻에서 도마복음이 언급한 생명의 신비가 스스로 드러내는 진리의 빛을 우리 지구적 생명의 관점에서 해석해보려 합니다. 신비에 대한 이 근원적인 이해가 도마복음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와 지구 생명 위기 앞에서 어떻게 살아있는 말씀이 될 수 있는지 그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